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노크아든 샵 매니저 정소영입니다. 오늘은 세탁기가 있어도 서브 세탁기로 사용하시기 좋은 이노크아든의 미니 세탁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구성은요, 본체가 먼저 하나가 나가고요. 여기에 탈수통과 탈수통 덮개, 그리고 배수 호스, 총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으로 배송이 되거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, 삼십팔, 사십오 센티미터로 미니멀한 사이즈라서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이노크아든의 미니 세탁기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. 첫 번째, 아기를 키우셔서 아기 옷만 따로 빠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손빨래를 하기엔 좀 힘드시니까 그럴 때 이 적은 양의 빨래를 미니 세탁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빠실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매일매일 땀에 쩔어 있는 운동복을 빠셔야 될 때도 이렇게 미니 세탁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빠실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요즘 많으시잖아요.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옷이나 애완용품 같은 경우에 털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따로 빨아주셔야 되실 때 이렇게 미니 세탁기를 활용하시면 깨끗하게 빠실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청소를 끝낸 후에 물걸레나 물걸레 패드 같은 경우에 사실 손으로 박박 빨아주는 게 깨끗하지만 솔직히 힘도 들고 지저분하잖아요. 그럴 때도 이노크아든의 미니 세탁기를 사용하시면은 깨끗하게 빨래하시고 편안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. 오십만 고객이 선택한 이노크아든에서 만든 미니 세탁기 많이 사랑해주세요. 추천드려요.